안녕하세요. 한영숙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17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은 이 땅의 생을 마감하기 전에 예수께서 드린 기도의 서두입니다. 공관복음서가 짧게 기록하고 있는 겟세마네 기도의 내용을 요한복음은 17장에서 자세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드리기 시작하면서 예수께서는 자신이 세상에 보냄을 받은 이유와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밝힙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영생을 주는 것이며 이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입니다. 사람이 자기 존재의 이유와 목적을 아는 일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공자는 사람이 15세에 학문의 뜻을 두고 정진하면 50세가 되어서야 비로소 자기를 세상에 보낸 하늘의 뜻을 안다고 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앞에 보이는 먹이를 쫓아다니는 짐승과 크게 다를 것이 없이 살다 죽습니다. 욕망을 충족시키는 것 이상 다른 것을 찾으려 하지도 않습니다. 육신의 쾌락과 생활의 안정을 추구하는 것을 인생의 당연한 과업으로 여깁니다. 특히 요즘은 이런 풍조가 극에 달해 있어서 옛날 사람들이 소중하게 생각했던 인간의 도리 같은 것조차 우습게 여깁니다. 육체가 느끼고 원하는 것을 어떻게 충족시킬 것인가 하는 것만 생각하고 노력하는 것이 전부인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리와는 아주 다른 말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듣습니다. 먼저 예수는 자기를 이 땅에 보낸 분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자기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한 분이 육신의 아버지가 아니라 하나님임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가리켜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이는 자기 존재의 근원이 하나님이라는 신앙 고백입니다.
또한 그는 자신이 하나님과 하나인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밝힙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자신의 존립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말입니다. 자신의 삶은 하나님 없이 영위 될 수 없고 하나님을 떠난 생각이나 뜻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예수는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만을 원했고 그것을 위해서 살고 죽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인간을 구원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보냄을 받았으며 이 일을 이루었다고 고백합니다. 요한복음은 다 이루었다는 말이 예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최후의 말이라고 보도합니다. 이 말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자기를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명을 완수했다는 의미입니다. 예수께서 사명을 완수한 방법은 십자가에 달린 자의 모습으로 자기를 세상에 나타내어서 자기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알린 것입니다. 십자가의 예수를 보고 하나님의 뜻, 사랑을 알도록 했다는 말입니다. 예수를 아는 사람은 예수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이 영광은 피조물인 인간 세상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영광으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이 영광 가운데 거하고 그 충만함 가운데서 필요한 모든 것을 받습니다. 그 충만함에서 오는 생명의 떡을 먹고 생명의 물을 마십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참 생명을 얻습니다. 예수께서는 이러한 생명을 주기 위해 왔습니다. 자기가 생명의 주인이며 세상의 주인이라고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떠들어대는 교만한 인간들, 저 잘났다고 싸우며 죄를 먹고 마시다가 죄 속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이를 거부했고 오직 택함을 입은 사람들만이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영생을 얻습니다. 영생이란 육신의 생명이 영원히 계속되는 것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육의 것에서 영광을 찾고 육의 것을 영화롭게 하면 썩어질 것만 얻게 됩니다. 육의 것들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일 뿐 그곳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썩을 것을 아무리 많이 쌓아놓아도 썩을 것이 아무리 오래 계속되어도 그곳에 영생은 없습니다. 영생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영생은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영화롭게 하는 삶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를 영화롭게 하며 주 안에서 영생을 맛보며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